수특 light 13강의 3번 시작합니다. Any factor that greatly affects human emotions can be effectively used as a strong political tool. 자, 어떤 요인입니까? 예, 굉장히 뭐 크게 인간의 감정에 영향을 미친 어떤 요인은요, 요인이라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뭐 될 수 있습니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뭐로써요? 강한, 강력한 정치적 도구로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인간의 감정에 굉장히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요인이라도 아주 강한 정치적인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Many times, 많은, 여러 번 그랬어요. Throughout history, 이 역사 전체에 걸쳐서요. 많은 그런 시간 동안 여러 번 religion has been this factor. 종교라는 것이 이러한 요인이었습니다. In a more modern example, 자, 더 현대적인 예시에서는요. We see that sports were not only used for political ends in ancient history, but they continue to be used this way even in modern times. 스포츠라는 것이 뭘 우리가 봤었냐면, 뭘 아냐면요. That이 목적절이죠. 스포츠라는 것이 뭐일 뿐만이 아니라요. Not only A but also B죠. 그죠? Not only but also B. 뭐일 뿐만이 아니라 예, 뭐, 그 고대 역사에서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 사용됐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들은, 자, 스포츠들은요, 계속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요. 이러한 방식으로. 심지어 어떤데요? 심지어 현대에서도요, 이러한 방식으로 계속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that 다음에 여러분 동사가 나왔으니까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주격관계 대명사. 선행사가 any factor라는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주격관계 대명사 뒤에 나오는 동사가 단수 동사 affect라고 쓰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동사는 can be used가 되는데요. effectively는 부사죠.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 as는 뭐뭐로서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many times는 여기서 부사예요, 부사. 여러 번, 그죠? 역사 전체를 걸쳐서요. 종교라는 것이 이러한 요인이었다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종교라는 것이 인간의 감정에 강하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어서 강력한 정치적인 도구로 사용됐었다라는 거죠. 그죠? 자, 더 현대적인 예시에서는 not only A but also B 아까 볼 수 있었죠. 여기 있는 they라는 것은 스포츠를 가리키는 것이고, end라는 것은 여러분 목적이라고, end는 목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this way가 무슨 말이죠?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심지어 이 현대에서도요, 이러한 방식으로 스포츠가 사용된다라는 말은 여기 앞에서 여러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사용된 것을 의미하죠. 이 방법으로라는 말이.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when Hitler rose to power in Germany, he claimed that the German race was the most supreme race in the world. 예를 들어서요, 히틀러가 rose to power, rise to power, 집권하다 권력을 얻답니다. 권력을 얻었을 때, 집권했을 때요, 독일에서 집권했을 때 그는 뭐라고 주장했냐면 that을 주장했습니다. that절이 목적절인데 이 안을 봅시다. 자, 독일 종족은요, 독일인 종족은 자, 어떤 종족이래요? 가장 가장 우수한 종족이다. 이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종족이라고 주장했습니다. As he tried to use every means available to convince the world of his views, sports were not an exception. 자, 이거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As는. 자, 그가 노력할 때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모든 수단을 사용하기 위해 노력할 때. 자, 어떤 이용 가능한 모든 수단을 사용하려고 노력할 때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사용합니까? 뭐 하기 위해서 사용한 겁니까? 이 세계에게 그의 관점을 확신시키기 위해 이용 가능한 모든 수단을 사용하기 위해 노력했을 때 스포츠라는 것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스포츠도 이러한, 그죠? 세계에게 그의 관점을 납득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수단이었습니다라는 거죠. However, 그러나 America was eager to prove him wrong. 자, 미국 또한 여러분 be eager to 부정사가 무슨 말입니까? 뭐뭐 하기를 열망하다, 갈망하다라는 말이죠. 예, 그가 prove 하기를 갈망했어요. 뭘 증명하는 겁니까? 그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굉장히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고자 갈망했습니다라는 거죠. And in addition to the battlefield, the two opponents waged war in the sports arena. 자, 뭐 이외에도요. 예, 전장, 그죠? 싸움터잖아요, 싸움터, 그죠? 전장 이외에도 전장 밖에서도요. 그 두 상대들은, 다시 말해서 이 두 상대는 뭡니까? German과 뭐예요? 아메리카잖아요. 이 두 상대는 waged war, 자, 전쟁을 벌였습니다. 어디에서? 예, 스포츠 경기장에서도 전쟁을 벌였습니다. 자, 여기 문장 슬라이드에서는 자, 일단 보시면 자, every means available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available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means를 수식하는 형용사고요. Means는 뒤에 s가 있지만 수단이라고 보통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앞에 every가 붙은 거예요. 자, 그래서 to convince는 뭐뭐 하기 위해서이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 제가 아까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이 전 세계에게, 그죠? 이 세상에게 그의 관점을 납득시키려고, 확신시키려고 라는 말이죠. 자, 그래서 convince A of B는 A에게 B를 확신시키다, 납득시키다라는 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views라는 것은 관점이라는 명사고요.
자, 그리고 be eager to 부정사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뭐뭐 하기를 갈망하다, 뭐뭐 하기를 몹시 원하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prove라는 동사, to 부정사에 쓰인 prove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취하고 그다음에 목적격 보어까지 취하는 겁니다. 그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열심히였습니다. 그리고 in addition to 부정사는 어떤 뜻으로 쓰입니까? 그냥 게다가가 아니에요. 단순한 게다가가 아니라 이 명사 이외에도 라는 뜻이죠. 명사 이외에도. 전장 이외에도요. 두 상대는 또 전쟁 같은 것을 벌인 겁니다. 예, 스포츠 경기장에서 전쟁 같은 것을 벌였습니다. Wage war 하면 전쟁을 벌이다가 되고요. Opponent라는 말은 원래 반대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선 서로 이제 두 측, 양측이 반대하는 거죠. 그래서 두 상대들, 그래서 두 상대자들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